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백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네. 어, 담임 목사님께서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 오늘 강단, 오늘은 이제 저와 김영호 목사님께서 일 부와 이 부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말씀을 살펴볼 때 어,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의식 중에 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에게는 고난이 있어서는 안 되며 또 고난을 피하고 싶고 잘되고 형통한 복, 세상에서 으뜸이 되는 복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삶 속에서 나에게 고난이 오면은 왜 나에게, 왜 내 삶에 이런 고난이 다가오지? 왜 내 인생에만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왜 하나님은 날 이런 고통 속에 있게 하시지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나는 이렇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데 주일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있고 기도하고 있고 그런데 왜 하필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생기는 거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며 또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변화산 사건이라는 제목으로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이 은혜, 변화산 사건의 은혜를 더욱더 깊이 있게 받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께서 변화하시기 전에 있었던 사건, 제자들과 함께 나눴던 대화와 당시에 제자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시기 팔 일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런 질문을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제자들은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마지막 선지자로 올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대답한다라고 했습니다. 어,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제 정말 제자들에게 묻고 싶었던 질문을 하십니다. 제자들을 향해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에 베드로의 유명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선지자 중에 한 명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는 구원자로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하자 예수님은 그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쳐주지 않았던 중요한 가르침을 내리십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여야 하며 죽임당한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야 하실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은 고난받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때 일어났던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 하나 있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면서 그리스도에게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습니다 라면서 항변하는 사건입니다. 왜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에 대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을까요? 당시 제자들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보내신 그리스도는 절대로 연약할 수 없으며 약하고 초라해선 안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제자들을 포함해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회복시킬 그리스도는 연약해선 안 되고 강하고 위대한 모습을 갖춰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는 이스라엘을 로마의 압제에서 독립시켜야 하고 이스라엘을 강대국으로 만들어야 하는 강한 능력 있는 모습을 갖춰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과의 대화에서 이렇게 항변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주여 그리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리스도에게 죽음이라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이 대답에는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나려 할지라도 내가 기필코 그것을 막겠습니다 라고 하는 단언과도 같습니다. 제자들의 대표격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고 있지만 이런 생각은 제자들 모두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한다라며 책망하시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예수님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였다가 살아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에 고난이 있고 하나님의 일에 십자가를 짊어지고 죽임 당하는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생각합니다. 그리스도는 저주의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는 언제나 승승장구해야 한다. 위대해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을 보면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그리스도를 따르려거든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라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여 사람의 목숨을 돌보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자기의 목숨조차도 아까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참 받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고난과 죽임을 당해야 되는데 거기에 더하여서 그리스도를 따르려거든 각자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잠시 우리의 마음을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여 자기의 목숨도 아끼지 말고 십자가를 짊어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아끼지 말라, 십자가를 짊어지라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말이 좋아서 봉사와 헌신이지 어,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 마치 가스라이팅이라는 것을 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없이 봉사하고 한없이 헌신해라. 목숨을 돌보지 말아라. 하나님의 일을 해라. 그것이 나를 따르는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에 고난과 고난, 또 고난의 고난이 끝도 없이 다가온다면 누구라도 지쳐서 번아웃 증후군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끝없는 고난에 절망하고 좌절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의 육신이야 어떻게 됐든 좋으니 하나님의 일만 해라. 그것이 영혼의 구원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이런 상황 이후에 등장하는 사건이 오늘 본문 변화산의 사건입니다. 변화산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기도를 하셨고 이때 삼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실 때 제자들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또 삼십칠 절을 보면 변화산 사건 이후에 내려올 때 이튿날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을 보면 아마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철야 기도를 하셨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밤새 기도를 하고 계셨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라서 기도를 하다가 어느덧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시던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어서 광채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본문 삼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본 제자들은 예수님의 영광을 봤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후에 이 변화산 사건을 기억하면서 베드로는 베드로 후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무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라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후에 베드로는 이 변화산 사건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신 예수님의 모습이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직접 목격하였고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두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두 사람이 모세와 엘리야라고 밝히고 있는데, 모세와 엘리야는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두 인물로 구약 성경의 대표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하신 예수님께서는 지금 율법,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격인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대화의 내용이 무슨 내용일까요? 본문 삼십일 절을 보니까 장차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하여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영광의 모습으로 나누시는 대화가 바로 죽음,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고 졸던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화들짝 놀라면서 영광스러운 그 모습에 넋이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께 여기가 좋사오니 초막 셋을 지어 이곳에서 머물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의 반응이 너무나도 뜬금없습니다. 이곳에서 초막을 짓고 살자라고 뜬금없이 이야기합니다. 왜 제자들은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 우리는 그 비밀을 누가복음 구 장 이십칠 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시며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제자들 중에 몇몇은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있고 약 일주일 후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하신 예수님을 보며 황홀감에 넋을 놓고 있습니다. 사실 이들은 영광의 모습으로 변하신 이 예수님을 보면서 천국을 본 것입니다. 이들은 천국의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은 천국의 영화로움을 드러내시는 모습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영광의 광채를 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천국의 기쁨이 그곳이 얼마나 황홀한지, 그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직접 목격하게 하셨습니다. 잠시 예수님의 변화하신 모습을 생각하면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기 전에, 부활하시기도 전에 기도 가운데 천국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셨습니다. 이것을 보면은 예수님은 죽음을 당하지 않아도 부활하지 않아도 스스로 영광스러운 모습, 천국의 모습으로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영화로움을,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지금 대화를 나누고 계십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실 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가시는데 이 천국의 맛을 알려주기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를 제자들에게 천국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갔던 것 같습니다. 아무리 고난받으실 것과 죽임당할 것에 대하여 이야기해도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제자들에게 천국의 영광과 죽음을 알려주려 하셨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은 천국의 영광과 아름다움에 넋을 놓고 있습니다. 이 영광이 얼마나 황홀한지 베드로는 자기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른 채 뭔가에 홀리듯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이 좋습니다. 이곳에서 머뭅시다. 예수님은 지금 별세하실 것에 대하여 대화를 나누고 계신데 그 옆에서 넋놓고 지켜보던 베드로는 아직도 고난을, 죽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곳에서 머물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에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라고 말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사단아 내 뒤로 물러나라 라고 하는 책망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죽음에 대하여서 나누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이 영광스러운 모습이 너무 좋으니까, 이곳이 너무 황홀하니까 이곳에 머물자라고 말을 합니다. 베드로는 지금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천국의 영광을 보니까 지금 이곳이 좋으니 머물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앞서 일주일 전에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보면 지금 베드로가 하는 말은 사단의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말이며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말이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 하는 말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하고 있을 때 구름이 나타나서 영광의 광채를 나타내시는 그 예수님을 덮고 구름 속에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천국의 영광을 보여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셨을까요? 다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또 이십육 절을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제자들은 그동안 그리스도는 고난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죽음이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셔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천국의 맛을 보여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아들, 곧 택함 받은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임당하실 것과 부활하실 것을 믿고 그를 따르기 위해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변화산의 경험을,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은 이 사건에 대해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 천국의 맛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을, 이 그들의 상상을 뛰어넘는 이 그리스도의 모습, 구원자다운 영광의 모습, 그들이 상상했던 그 이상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고난과 죽임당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도 나를 따라오려거든 십자가를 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말을 들으라라고 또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고난을 감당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생각으로는 이것이 도저히 이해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영화로우신 분이 구약의 위대한 두 인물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란히 대화하시던 이 분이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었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고난이 있다라는 것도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구 절을 보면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부활이 이런 이 사건이 일어나기 이전에는 영화롭게 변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말라라고 엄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베드로는 영광스럽게 변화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부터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고난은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고 그 길 끝에는 영화로우신 예수님께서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우리에게 입혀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변화산 사건은 장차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실 그 영광스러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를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영화롭게 변화하신 예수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입혀줄 그 영광스러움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황홀한지를 알려주는 사건이 이 변화산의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제 고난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봅시다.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하나님은 믿음을 주시면서도 동시에 고난도 함께 주셔서 믿음으로 고난에 괴롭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 눈앞에 닥쳐온 이 고난이 나를 좌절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드는데 그것이 지금 내 온 신경과 온 마음을 다 잡아먹고 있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지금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고난은 어떤 고난입니까? 어떤 사람은 가정의 불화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사업의 어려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관계의 어려움이 될 수도 있고 물질적 어려움으로서 고난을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하필 나에게? 왜 내가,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야 하지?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있지? 이때 우리는 오늘 본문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난을 예고하시고 십자가를 짊어지고 따라오라 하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영광스러운 모습. 그 모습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천국에서 입게 될 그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기도의 자리에 제자들을 이끌고 가셨고 또한 그들 앞에서 변화하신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천국의 영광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의 말을 들어라. 고난이 눈앞을 가릴 때, 괴로움이 나를 사로잡을 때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신앙을 지켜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천국을 소망하며 예수님을 따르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땅에 잠시 잠깐의 괴로움보다 천국의 영화로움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제 우리를 돌아봅시다. 우리는 천국의 이 영화로움을 소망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이 생각했던 천국은 이 땅에서 이스라엘이 강대국이 되는 천국이었습니다. 고난이 없고 복받아 살아가는 것이 천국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천국의 영광은 그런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화로움입니다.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영광의 광채였습니다. 인간의 어휘로는 단지 용모가 변하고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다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더, 더 이상 말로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그 영광스러움입니다. 장차 예수님께서 입혀주실 그 영광스러움을 우리는 간절히 소망해야 합니다. 천국을 소망할 때 우리가 잠시 또 눈여겨볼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팔 일쯤 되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나를 따르려거든 십자가를 짊어지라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천국의 영화로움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무엇을 하러 산에 올라가고 계십니까? 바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삼위 하나님 중에 제이 위 성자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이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를 하고 계셨을까요? 기도의 중보자이신 예수님께서, 기도받으실 삼위 하나님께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이유는 인간이 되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한 예수님의 기도에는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은 기도 중에 변화하셨습니다. 기도 중에 천국의 영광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할 때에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기도문의 두 번째 간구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해달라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천국을 기대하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영화롭게 변화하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분의 임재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그분의 통치를 바라고 기도하라라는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하면서 영화롭게 변화하신 예수님의 임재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영화로우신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마도 기도하시다 보면은, 기도하시는 분들은 기도하다 보면 어느덧 마음에 평안하고 입술에서 기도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입술에서 찬양이 흘러나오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의 영광을 맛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가운데 우리는 천국의 맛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천국을 소망하는 그 힘으로 고난을 견뎌냅니다. 고난을 넘겨냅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가운데서 평안을 맛봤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임할 그 평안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작고 작은 평안이지만 마치 사도 바울은 이 평안을 지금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안다라고 표현했지만 흐릿한 천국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평안이 너무나도 크기에 우리 눈앞에서 나를 사로잡고 있는 고난을 견디고 넘겨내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혹시 이 말씀이 아직도 무겁게 들리십니까?
십자가를 짊어지는 일이 아직도 너무 괴롭고 고통스럽습니까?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화하신 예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께서는 십자가, 십자가의 길을 가시곤 그 길 끝에서 우리에게 영화로움을 입혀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기다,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